네, 안녕하세요. 애터미를 실제로 사용하고 있는 애쇼 일일 엠씨 장윤정입니다. 오늘은 아이 메이크업 제품과 립 메이크업 제품을 소개할 건데요. 저는 일단 베이스 메이크업까지만 한 상태입니다. 네, 먼저 아이브로우 카라입니다. 색상은 이렇게 세 가지 색상이 있는데요. 자신의 모발 색상을 잘 파악하셔서 색상을 고르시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모발 색상과 맞지 않는 색상을 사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머리색이 자연 그대로의 검정색이다 하시는 분들은 다크 그레이 색상을, 그리고 머리색이 어둡지만 갈색빛이 도는 분들은 다크 브라운 색상을, 그리고 밝게 염색을 하신 분들은 어, 라이트 브라운을 저처럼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제 모발색에 맞는 일 번 라이트 브라운 색상을 사용해 볼 겁니다. 애터미 아이브로우 마스카라는 눈썹에 색을 입히는 동시에 이렇게 어, 물방울 모양의 브러쉬가 있어서 꼬리 부분, 꼬리 부분이나 넓은 앞머리 부분까지 섬세하게 눈썹 결을 표현해주고 내 눈썹 결 같이 풍성함을 원할 때 사용하면 아주 좋습니다. 심지어 워터프루프 기능이라서 실수로 만지거나 해도 잘 지, 지워지지가 않는다는 거 꼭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네요. 특히 저처럼 머리에 염색을 하셨다면 얼굴의 전체적인 색상 조화를 주기 위해서 눈썹 염색을 하곤 합니다. 하지만 눈썹 염색은 금방 눈썹이 자라나기 때문에 원래 색깔로 돌아가는 경우가 많아요. 이럴 때는 애터미 아이브로우 카라로 눈썹 색을 바꿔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사용하려고 보면 이렇게 끝부분에 액이 많이 묻어 나옵니다. 어, 요걸 그대로 바르시면 뭉쳐 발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사용 전에는 꼭 이렇게 한번, 어, 덜어서 사용해 주시면 아주 좋습니다. 제품을 바를 때는 눈썹 결에 따라서 빗질하듯이 이렇게 빗어주시면 됩니다. 네, 오, 완전 풍성해짐 보이시나요? 네, 완전 좋아요. 네, 간혹 눈썹 결의 반대 방향으로 바르라는 설명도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렇게 안쪽으로, 바깥쪽으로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좀 더 꼼꼼하게 눈썹 색을 입혀주기 위한 방법인데요. 이게 좀 쉽지가 않습니다. 저도 처음 사용할 때는 완전 뭉쳤는데요. 좀 요령을 익히고 나서 어, 사용하시면은 아이브로우 카라의 저력을 제대로 느낄 수가 있습니다. 네, 어려우신 분들은 한쪽 방향으로만 빗어주세요. 안 뭉치게 하시려면 제품이 마르기 전에 얼른 슥슥 발라주셔야 합니다. 마스카라처럼 마르고 나서 덧바르면 숫댕이 눈썹이 될 수 있으니까 꼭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혹시나 뭉침이 생기는 경우에는 이 면봉을 이용해서 닦아주시면 됩니다. 네, 자, 이쪽은 한쪽, 이쪽은 안 한쪽, 다른 거 보이시나요? 네, 내 눈썹처럼 완전 자연스럽죠? 네, 이제 반대쪽도 마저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이제 양쪽 다 제 헤어 컬러에 맞춰서 어, 이제 밸런스를 맞춰 보았는데요. 네, 애쇼는 여러분의 참여를 기다립니다. 자신만의 제품 꿀팁, 이런 영상 필요해요 하시는 분들은 이메일 애쇼 골뱅이 애터미 점 케이알로 보내주세요.